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의 영상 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임영웅님의 이 보조개, 사실 얼굴의 흉터이지만 보조개로 보인다라는 에피소드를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렸고, 성형외과 선생님의 이야기를 가지고요. 최근에도 한 번 더 설명을 드렸어요. 대중들이 바라볼 때는 임영웅님의 얼굴 흉터가 상처인지 모르고 보조개인 줄로만 알았다. 그 이야기를 제가 한번 전달해 드렸는데, 오늘 그 보조개를 마음껏 보실 수 있게 제가 몇 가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팬분들이 모아놓은 임영웅님의 이렇게 보조개가 잡히는 장면들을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지금 보면 사실 얼굴에 흉터 자국이 아니라 정말 보조개처럼 보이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모습이 아닐 수 없어요. 지금 보면은 사실 요 당시 때 임영웅님을 잘 모르던 일반인들은 저걸 보고 저게 무슨 뭐 흉터겠어 라는 생각조차 못했다고 합니다. 대부분 그냥 아, 보조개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이게 상처가 좀 깊긴 하거든요. 그래서 메이크업이 조금 옅어졌을 때의 사진들을 보면은 꽤나 흉터가 깊은데, 임영웅님이 얼마나 좀 여기에 대해서 마음고생이 많았었는지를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만, 지금은 뭐 어떻습니까? 이거 전혀 뭐 흉이 아니잖아요. 오히려 매력적이고, 예전에 이제 임영웅님이 다른 방송 예능 프로그램에 이 미스터트롯 진해 등극하고 나서 초창기에 막 출연을 했을 때 이 흉터가 이 신경계가 많이 사라져서 한쪽 입꼬리가 잘 올라가지 않아서 이쪽 얼굴의 근육을 많이 사용하려고 굉장히 연습했다라고 했는데, 그 당시 때에도 출연자분들이 그런 말을 했어요. 전혀 이상하지 않다. 보조개 같다. 오히려 있는 게 더 매력있다. 이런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는 임영웅님의 이 얼굴에 있는 보조개라고 저는 계속하여 이제 지칭하고 싶어요. 얼굴에 흉터다, 상처다 이런 말보다는 이제는 임영웅님의 얼굴 보조개 또는 나이키 마크. 실제로 이 장면을 모아놓은 팬분들도 임영웅님의 나이키 보조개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뭐 원래도 좀 그런 말이 있었지만 확고하게 이제는 임영웅님 얼굴에 나이키 보조개라고 표현을 하는 게 어, 굉장히 좀 유의미하지 않을까. 굉장히 독보적이지 않습니까? 역시 영웅은 다르구나. 네, 요런 생각마저도 들 정도로 이제는 얼굴에 나이키 보조개까지 가지고 있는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눈부신 미모, 일요일 오전부터 보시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비주얼도 폭발적이고, 이렇게 영화도 대박이 나고, 이렇게 콘서트까지 대박이 났다 보니 이 영향력이 얼마나 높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유튜브에서도 그 영향력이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더라. 자, 이제는 결혼식만이 아니라요, 돌잔치에서도 임영웅님의 이제 나만 믿어요 노래가 흘러나왔던 걸 볼 수가 있어요. 야, 돌잔치에서도 이제는 임영웅님의 노래가 나오고 있다. 나아가서는 임영웅님의 이제 나만 믿어요 뿐만이 아니라 우리들의 블루스를 커버하는 <clears throat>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가수 지망생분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뭐 확실한 건 아니지만 좀 건너 건너 들었습니다. 건너 건너 이 연예계 지인을 통해서 연예계에 몸담고 있는 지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이 가수 지망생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되거든요. 네, 그 지인이 해준 얘기 중에 하나가 이 실용음악과들이 있잖아요. 임영웅님이 경북대 실용음악과 출신이지만 다른 학교에도 실용음악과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 실용음악과 학생들 사이에서 임영웅님의 노래에 대한 탐구와 그의 인생 서사가 굉장한 롤모델로서 항상 항상 회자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쉽게 말해서 이 임영웅님의 성공 신화 자체가 결국에는 같은 실용음악과 후배들, 뭐 같은 대학교 후배는 아니지만 실용음악과 후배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성공 사례로서 소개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임영웅님의 노래를 부르는 이런 유튜브 영상들이 그래서 많이 올라오고 있다고 해요. 요즘 실용음악과 학생들, 특히나 가수 지망생들은 임영웅님의 과거 커버 영상 활동이 있지 않습니까? 유튜브 커버 활동. 그것을 보고 굉장한 감명을 받았고, 그래서 이렇게 임영웅님처럼 커버 영상을 많이 올리고 있다고 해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결국에는 같은 학과 출신의 학생들, 그리고 가수 지망생들에게도 좋은 선례로서 소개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어제 또 마지막 저녁 영상으로 이 특정 가수에 대한 안 좋은 사례를 설명드렸는데, 역시나 그 가수의 팬들이 와서 굉장한 악플을 남겼습니다. 뭐 심지어는 뭐 정치인한테나 그렇게 어 잣대를 들이대라. 어렸을 때 어 싸움박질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참 본질 파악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조회수와 관계없이 또 쓴소리를 듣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 임영웅님과는 결부시키지 않고 별도로 제가 권선징악이 될 때까지 끝까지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네. 공익성을 위해서, 아, 이, 정말 이분들은 그냥 놔두면 너무나 잘못된 생각을 하고 계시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자, 끝까지 끌고 갈 예정이고, 자, 그것과 별개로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님은 이렇게 좋은 선례와 좋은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특정 가수와 비교를 하려고 한다. 특정 가수를 폄하하기 위해서 말한다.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럴 필요도 없어요. 임영웅님은 이미 엄청난 슈퍼스타이기 때문에 그럴 필요 가치가 없습니다. 저는 오히려 비교한다. 왜 같이 얘기하냐. 저는 영웅시대 팬분들에게 그런 비판 소리를 듣고 있는데요. 제가 뭐하러 그렇게 하겠습니까? 임영웅님은 이미 유명한데요. 이미 슈퍼스타인데. 하지만 공정성을 위해서 말씀을 드렸다라는 거. 나아가서 임영웅님의 좋은 선례는 악한 선례와는 전혀 정반대의 길로서 그야말로 이름이 같이 가지고 있는 그 가치를 정말 여실히 증명해내고 있지 않나. 저는 그런 확신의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커버 영상만이 아니라 임영웅님의 노래를 이렇게 부르는 개그맨들도 등장을 했어요. 굉장히 독특한 게 이분들이 영, 노래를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쇼츠 영상이 막 몇만에서 수십만 조회수까지 나오고도 하는데, 최근에 불렀던 노래들 중에 이 영웅님의 사랑은 늘 도망가 노래도 이렇게 커버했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보신 분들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어, 이분들이 또 두 분이서 막 화음을 <laughs> 넣으면서 노래를 하는데 굉장히 잘 불러서 저는 좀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사실 개그맨들은 개그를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취미삼아 노래를 부르는 것도 있겠지만 임영웅님의 사랑은 늘 도망가를 이렇게 잘 부르는 걸 보고 와, 정말 우리 가수의 노래가 이제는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서 커버되고 있구나. 다양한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정말 강하게 하게 됐습니다. 뭐 이분들도 앨범 준비를 하는 건지 뭐 취미삼아 하는 건지 전 사실 자세히 몰라요. 이분들을 자세히 모르지만 어찌됐건 이런 개그계에서도 이런 노래를 부르는 컨텐츠 영상을 올린다라고 했을 때 왜 하고 많은 노래 중에 임영웅님의 사랑은 늘 도망가 노래를 불렀겠습니까? 이 노래가 노래방에서 압도적 일 위였고 시청률에 견인하는 노래로서 굉장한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인지도가 굉장히 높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분들도 노래를 불렀던 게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영웅님의 이 유튜브와 방송가에 뻗치고 있는 영향력이 가히 정말 압도적이구나. 뭐 이런 점을 저는 너무나 여실히 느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선 어제 수호씨가 찾은 영상 중에 깜짝 놀랄 내용이 하나 있었거든요. 바로 불타는 트롯맨의 출연자 중에 이하평이라는 참가자가 있는데, 자, 이 이하평이라는 참가자가 어떤 얘기를 했느냐? 임영웅님과 찐친이냐? 그러면서 임영웅님과 과거에 있었던 사연을 막 설명합니다. 근데 여기에 정말 깜짝 놀랄 미담이 있거든요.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사실 정말 대스타인 임영웅 씨인데 자신한테는 트로트계의 이 선배일 수도 있다. 사실 음악을 하다 보면 같이 이렇게 하다 보면 몰랐던 사람들도 알게 되고 좀 자연스럽게 친분이 쌓이게 되는데 자신도 이런 임영웅님과 찐친이 맞냐? 진짜 친구가 맞냐? 이런 질문을 받으면 항상 이런 뭐 기억이 날 때가 있고 안 날 때가 있다고 합니다. 무엇이냐면 내가 임영웅을 어떻게 알았지? 이렇게 까먹을 때가 있다고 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이 가장 기억에 났던 장면은 홍대에서 정말 키가 엄청나게 큰 남자 한 명이 어떤 남자와 둘이 있었는데 자신에게 갑자기 와서 하평아! 라고 하면서 악수를 청했다라고 합니다. 그게 굉장히 뇌리에 남은 모습이었다고 해요. 근데 그 당시 때가 사실 이 이하평 참가자가 미스터 트롯에 캐스팅이 됐을 당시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미스터 트롯을 이제 참가하면서 서로 더 이제 알게 되고 얘기도 하고 서로 마주치면서 막 깜짝 놀라기도 하고 그러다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 이하평 씨가 다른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게 됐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임영웅님에게 이제 메시지를 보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이미 이제 임영웅님이 미스터 트롯 진에 등극을 하고 막 엄청난 슈퍼스타가 됐을 때예요. 그래서 직접 연락하기가 좀 민망하니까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메시지를 이 이하평이라는 분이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웅아, 나 방송 나가게 됐어. 트로트 노래도 낼 것 같아. 라고 이렇게 메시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 사실 뭐 친하다 안 친하다라는 걸 떠나서 참 임영웅이라는 가수가 너무나 고마웠던 것이 뭐 같은 꿈을 꿔왔던 친구였지만 그 위치가 너무나 달라져 버렸잖아요. 정말 엄청나게 격차가 벌어졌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응원 메시지를 보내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너무나 고마웠다라고 해요. 그래서 아, 이 친구를 보면서 정말 내 롤모델로 삼아야 되겠다. 그러면서 그 당시 때 또 임영웅님이 제작진 이 분들께서도 또 좋게 얘기를 잘 해주셔서 너무 좋았고 임영웅 씨 자체가 너무나 젠틀하고 매너가 굉장히 좋았다고 합니다. 이하평 씨도 사람에게 있어서 인성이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사람이라면 그 인성적인 부분이 노래에서도 녹아져 나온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제가 아는 임영웅이라는 가수는 이라면서 어떻게 이야기를 했느냐? 항상 자세를 낮추고 굉장히 겸손하고 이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이런 단어가 누구보다도 어울리는 그런 아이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한다고 해요. 그래서 항상 겸손하고 너무나 잘하는 친구라서 배울 점이 굉장히 많다라고 합니다. 결국 나도 이런 가수가 돼야 되겠다라는 그런 목표 설정을 하게 된 그런 도움을 준 너무나 대단한 친구라고 해요. 그리고 나중에 임영웅님이 말했던 이 메시지가 공개가 됐는데 이게 너무나 좀 뿌듯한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 메시지가 보이시죠? 이 당시 때 이제 이하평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작든 크든 너가 기회를 놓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 라고 진심 어린 이야기를 해준 정말 되게 고마운 친구라고 합니다. 임영웅이라는 사람은 그런 친구라고 해요. 그래서 자신도 항상 포기하지 않고 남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아이콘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다고 합니다. 이게 선한 영향력 아니겠습니까? 이게 정말 롤모델로서의 모습이 아닐까요? 우리가 모르는 이런 에피소드가 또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 까도 까도 악평만 나오는 사람이 있고요. 까도 까도 미담만 나오는 사람이 있는데 임영웅님은 그야말로 미담의 결정체입니다. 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스밍, 투표활동, 그리고 영화 극장 관람 홍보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우리 오후 두 번째 영상에서 곧 만나요. 인스타그램에 이런 글이 하나 올라와요. 자, 쭉 한번 확대해 보니까 본주컵 제이십칠 회 전국 뇌성마비인 축구대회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쭉 보니까 뭐라고 적혀져 있냐? 본주컵 전국 뇌성마비인 축구대회 우승을 했다. 국가대표 선수들로 구성된 전남팀을 상대로 약 삼 년간 우승 문턱에서 좌절했었지만 오늘만큼은 이기고자 하는 마음이 하나가 되어 우승이라는 결실을 맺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준 선수들과 코칭 스텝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근데 맨 마지막에 임영웅님, 선수들 축구화 선물 감사합니다. 아니 수호씨 무슨 말이에요? 맞습니다. 지금부터 전달드릴 감동의 물결 제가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요, 바로 어제 새벽 바로 한 시 삼십구 분에 올라온 임영웅님의 부산 친구 김동훈님의 글에서 모조리 나타나져 있습니다. 자, 쭉 설명을 한번 들어볼게요.
임영웅을 칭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웅이 부산 친구 김동은이라고 합니다. 제가 언 이 년 만에 다시 글을 쓰게 된 이유는 영웅이 덕분에 좋은 성과를 덤으로 얻게 되어 이번 선행을 영웅시대 여러분들께는 꼭 알려드리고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영웅이와 저는 나이로는 동갑이지만 백골부대 선후임 관계인 만큼 저희 부대에서는 동료 전우를 칭찬하고자 할 때 부대 인트라넷 사이트에 땡땡땡 병장을 칭찬합니다 라는 글을 통해 선행을 널리 알리고자 하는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간만에 그 느낌을 잘 살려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를 먼저 짧게 소개하자면 현재 재능기부로 부산장애인 축구협회 이사 그리고 부산 뇌성마비 축구팀 코치직을 겸직하며 제가 가진 역량을 축구를 통해 가치의 가치를 우리 선수들에게 지도 편달하고 있는 감성 지도자입니다. 되돌아보면 군생활 중에 영웅이와의 대화 속에서는 항상 교육이라는 키워드를 두고 서로 입대 전 대상자를 가르쳤던 경험과 전역 후 이 진로를 어떻게 구체화시켜 나갈 건지에 대해 자주 소통했던 기억이 떠오르곤 합니다. 그래서 이번 선행이 더욱 진심으로 다가오는 대목 중 하나입니다. 때는 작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날이라 혼자 적적하게 보낸다고 전화를 걸어온 건 줄 알았건만 수화기 너머로 예상치 못한 내용을 전달해 저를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때 임영웅님이 전화를 한 거예요. 친구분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대략적으로 기억을 떠올려 보면 나는 현재 환경 및 정서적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힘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는데 주간, 순간 주변을 둘러보니 너가 보이더라. 너가 걸어가고 있는 길, 이 장애인 축구에 힘이 되어주고 싶다. 아무래도 너가 잘하고 있지만 이 재능 기부만으로는 좀 멈칫할 수 있는 그런 장벽이 있을 때 우리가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마음만은 누구보다 가까이 있으니 부담 갖지 말고 말해주었으면 좋겠다. 그것이 물품이라면 내가 직접 가져다 주진 못할 수 있지만 곧 스케줄이 조율되면 선수들과 호흡도 같이 하고 도움이 되고 싶다라고 열변을 토했던 영웅이. 그때 들었던 감정은 정말 고마운 마음과 더불어 부담 아닌 부담이었습니다. 워낙 제 철칙이 친한 관계일수록 십 원짜리 하나라도 관계되지 말자. 원래와 당연은 없는 세상에서 물질적인 돈 관계가 쉬워지기 시작하면 사람 간의 관계도 쉽게 보이거나 무너질 수 있다라는 어머님의 가르침이 있어서 조심스러운 저였지만 이 부분마저 서로 잘 알고 있는 터라 어떻게든 도움이 되고자 하는 영웅이의 마음을 보니 사람 참 변하질 않네. 예나 지금이나 따뜻한 성품과 타인을 생각하는 모습에 더욱 깊이가 느껴졌습니다. 결국 올해 삼월 임영웅 후원자님 안녕하세요. 제가 장난스럽게 전화를 걸어 대화 속 주거니 받거니 티키타카를 하던 중 선수들과 함께 운동장을 뛰고 싶은 의미와 현 시점에서 너가 추구하는 가치의 가치를 가장 이상적으로 잘 표현할 수 있는 선물인 축구화를 선수들에게 전달하고 싶다는 메시지로 시작된 첫 번째 응원. 그것도 무려 최고급 축구화와 더불어 선수들에게 보내는 응원 사인까지 보내준 영웅이. 감성장인은 다르긴 다르네요. 자, 그래서 요렇게 보이시죠? 자, 요런 사진들. 이렇게 축구 선수들에게 최고급 축구화를 임영웅님이 사비로서 전달을 했고요. 사인도 요렇게 함께 전달이 됐습니다. 아, 너무 감격적이지 않습니까? 어떠세요? 제가 왜 오늘 주말 아침 감격스러울 거라고 말씀드렸는지 느낌이 이제 팍팍팍 오시지 않습니까? 임영웅님의 사인 딱 이렇게 친구분에게 또 이렇게 전달했던 요 사진이 함께 담겨져 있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직 많이 남았어요. 이 모든 응원에서 시작된 올해 첫 대회가 오늘 개최되었습니다. 매년 뇌성마비 축구계의 메이저 대회로 알려진 본주컵 대회. 공교롭게도 영웅이가 올해부터 메인 모델로 활동한다고 해 더욱 우승이라는 타이틀을 차지하고 싶었습니다. 맞습니다. 본주컵 대회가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본죽이에요. 근데 참 우연이죠. 임영웅님이 본죽 모델이 되고 나서 열린 첫 대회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승을 너무 하고 싶었대요, 친구분이. 순탄하게 팔 강, 사 강전을 승리로 장식하고 결승 무대에 오른 우리 팀. 이제 남은 경기는 단 하나. 결승전 상대는 현재 전국 뇌성마비 축구팀에서 유일한 실업팀으로서 약 삼 년간 우리를 우승 문턱에서 좌절시켰던 강력한 상대팀. 하지만 우리에겐 이전과 또 다른 동기가 있었기에 매 순간 우리는 달렸고 결국 해내었습니다. 이번 우승으로 뇌성마비 축구계의 유일무이한 실업팀을 상대로 승리한 역사의 첫 페이지를 장식과 더불어 군생활 이후로 영웅이와 함께한 첫 프로젝트이기에 더욱 값진 승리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영웅아, 아주 기가 막혔지? 라면서 이렇게 함께 촬영한 임영웅님의 요 사인 걸어두고 촬영한 셀카 사진도 이 친구분이 올리셨고요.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끝으로 영웅의 따스한 마음이 불어온 봄내음처럼 이번에 선한 영향력이 앞으로 어떻게 진한 향기로 가득 메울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도 제 친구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면서 피에스 영웅아 미안. 비밀로 하기로 한 약속을 못 지켰다. 이번 선행을 비밀로 하기로에는 입이 간질간질해서 도저히 못 참겠더라. 그럼 건행이라면서 이런 선행을 비밀 폭로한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우승한 축구팀과 함께 다 같이 건행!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게 눈에 보이시지 않습니까? 너무 감격적이죠? 이런 비밀 폭로 찬성 찬성 대찬성인 것 같습니다. 자, 응원 댓글 꼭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고 의미 있는 내용으로 돌아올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멜론 스민과 유튜브 영상 시청까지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옆에 또 다른 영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엇인지 제가 한번 살펴보니 바로 이렇게 또 다른 영상이 담겨 있던 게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를 먼저 한번 설명드리고 뽕뉴스가 하나씩 또 신기한 놀라운 소식을 전달드리려고 합니다. 이 장애인협회 이사장을 맡고 있는 김동훈님은 뽕뉴스가 보기엔 앞에는 뇌성마비 축구대표팀, 그리고 이번엔 지적장애인 축구대표팀 감독님을 찾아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 절친한 친구 슈퍼스타죠. 임영웅 씨가 부산 지적장애인 대표팀을 응원하고자 이렇게 친필 사인과 우승 가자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우리 감독님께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감독님이 바쁘신 와중에도 직접 축구팀을 위해 친필 사인을 보내주셔서 영웅 씨에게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희도 신경 써주신 만큼 잘 준비해서 우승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이 김동훈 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에 영웅이가 교류도 하고 싶다는데 괜찮으신가요? 라는 식으로 질문을 하자 감독님이 저희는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김동훈 님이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며 건행 경례를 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자, 왜 건행을 이렇게 하지 않고 경례를 하는지 뽕뉴스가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죠. 이 친구분이자 군대 후임분이다. 근데 많은 분들이 혼동이 조금 오시는 것 같습니다. 후임 아니고 친구인데요. 또 어떤 분은 후임인데요. 또 어떤 분은 결혼식 축가를 불러줬던 그 친구 맞는데요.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래서 뽕뉴스가 한 번 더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전에 한번 전달드렸는데 이렇게 직접 김동훈 님이 팬분들에게 글을 남겼던 적이 있습니다. 쭉 보면 이 내용 뽕뉴스가 예전에 전달드렸지만 눈에 들어오는 내용이 있습니다. 임영웅 병장님과는 바야흐로 이천십이 년 뜨거운 여름 백골부대 지오피에서 선후임 관계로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배정받은 부대가 대한민국 육군에서 가장 힘들다는 유명한 백골부대 설레임 반 긴장 반으로 입대했던 때가 떠오릅니다. 맞선임들의 나이가 대부분 어리거나 한참 고참들은 동갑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이건 뽕뉴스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 상황을 늘 각오하고 입대했던 터라 담담한 척했지만 속으론 싱숭생숭했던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아, 뽕뉴스도 지오피를 나왔고 또 고참들이 저와 동갑이었던 경우가 많아서 이 김동훈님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어지죠. 그런데 이때 숨도 못 쉬겠는 긴장된 공간에서 여유롭게 휘파람을 흥얼거리며 한 손에는 열쇠를 휘잉휘잉 돌리며 다가오던 선임이 바로 영웅이었습니다. 아직도 기억납니다. 자신은 전역하고 슈퍼스타 K에 나가 우승할 거니 투, 문자 투표 확실하게 하라고. 이 글 내용 기억나시나요? 쭉 이렇게 김동훈님이 영웅님과의 생생한 증언을 당시에 많이 남겨줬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자신들을 위해서 솔선수범했던 선임이기도 했고 심지어 축구도 열심히 같이 해왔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뽕뉴스가 말씀드렸던 이 서프라이즈, 이렇게 영상으로밖에 축하 못한다라고 해놓고 실제로는 결혼식장에 기습 방문해서 눈물을 흘리게 만들었던 이 내용도 함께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영웅님과 이 김동훈님 부산에서 함께 이렇게 축구도 같이 했던 기억이 남은 아주 절친한 사이이자 군대 선후임이자 결혼식 축가도 불러줬던 동일 인물이 맞습니다. 이렇게 영웅님과 함께 사진도 찍은 모습이 잘 드러나 있는 것이 보이죠. 김동훈님이고 영웅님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중한 추억을 함께 했던 친구였기 때문에 영웅님이 또 함께 축구도 했고 또 이번에 장애인분들을 위해 축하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가만히 내용을 살펴보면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건 뇌성마비 축구팀이고 지금 말씀드린 건 지적장애인 축구대표팀입니다. 그럼 이 김동훈 님도 정말 굉장한 일을 하고 있죠. 이 부산 장애인협회 이사답게 수많은 장애인 축구단을 응원하고 있는 것이고, 영웅님 역시 이 좋은 일을 하는 친구를 위해 수많은 장애인 축구팀을 위한 응원 메시지와 사인을 전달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얼마나 널리 널리 알려야 하고 기사로 대서특필돼야 될 내용입니까? 기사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았었던 내용도 뽕뉴스가 전달드림으로써 더욱더 널리 널리 알려지기를 바라봅니다. 가슴 따뜻한 내용 전달드려 봤습니다. 오후에도 중요한 내용 들고 돌아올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멜론 스민과 유튜브 영상 시청까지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